이어서 내외 귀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안종배 클린콘텐츠 국민운동본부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윤은기 한국협업진흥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조태봉 한국문화콘텐츠라이센싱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박창신 한국애니메이션 산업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김영길 한국정직운동본부 교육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황기훈 한국정직운동본부 감사님 오셨습니다. 네, 백성민 송촌장로교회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신재명 도전한국인본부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조영관 도전한국인본부 상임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씩씩하십니다. 네, 김흥기 한국사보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이재홍 한국게임정책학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차경환 한국실버브레인 건강관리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신건식 한국문구공업협동조합 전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찬규 한국완구공업협동조합 전무님 오셨습니다. 네, 강충인 한국발명개발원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경아 송파 여성문화회관 관장님 오셨습니다. 김인휘 르엘 오페라단 단장님 오셨습니다. 윤혁진 아르텔 필하모니 예술감독님 오셨습니다. 네, 장현덕 스쿨 ITV 대표님 오셨습니다. 김대신 CR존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민혁재 서울중앙방송 대표 감독님 오셨습니다.